예, 저희 집 게장은 한마디로 짜지 않고 비리지 않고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.
유명하니까 맛있네요. 이 집은 그런 더부룩한 게 없고 다 좋아할걸요. 어린애들부터. 먹어봐야 알아요.
그만둬야 하는데 멈출 수가 없는데 눈에 아른거리는 잊을 수 없는 너야. 돌아서야 하는데 놓을 수가 없는데 눈에 당신은 나의 간
진짜 쫄깃쫄깃하거든요. 엄청 쫄깃쫄깃한데 여기 하니까 더 맛있어. 밥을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런 맛 나는 새우는 처음이에요.
맘도둑 내 사랑 간장게장.